믿음의 뉴스룸 영상 시작합니다. 하마스가 홍해에서 일본 화물선을 납치해 천문학적인 몸값을 요구하면서 일본과 이스라엘 사이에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홍해 남부에서 후티 무장 단체가 화물선 갤럭시 리더를 납포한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차량이 실려있던 이 배는 예멘의 호데이다 항구에서 서쪽으로 무려 팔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납치되었습니다. 어떻게 납치했을까요? 후티 반군은 러시아제 수송 헬리콥터를 이용해 배에 잠입하여 선원들을 제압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배의 확성기를 통해 친팔레스타인 성명을 발표하기까지 했습니다. 선박에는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의 이스라엘 선언문이 실려 있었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사건의 배후로 이란을 지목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이란이 하마스의 지원을 늘리고 있다는 점을 증거로 들었습니다. 전쟁의 역사가 있고 후티는 이란과 우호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으로 홍해에서 이스라엘 함선을 감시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이스라엘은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압류는 이스라엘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특히 일본의 해운과 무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번 사건은 일본 기업들에게 중요한 해운 항로에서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홍해에 차질이 생기면 전 세계 해상 무역에 심각한 차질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큰 문제입니다. 일본 해운 회사들은 작년에만 홍해를 약 오백육십 회 횡단했습니다. 엄청난 교통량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일본의 공급망과 인플레이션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희망봉을 돌아 먼 길로 상품을 운송하는 것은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드는 우회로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이 모든 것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자위대 동원 여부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일본이 가지고 있는 해적 퇴치법은 후티 반군 같은 무장 단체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까다롭죠? 그래서 일본 정부는 중동 국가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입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관련 국가들에게도 배와 선원들을 석방하도록 후티 반군에 압력을 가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일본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일본이 할 수 있는 일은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뿐입니다. 정확한 사건 경위는 아직 조사 중이므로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이번 화물선 압류는 예상하지 못했지만 이제 자세한 상황과 이로 인한 영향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화물선 갤럭시 리더의 납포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그는 재빨리 이란이 사건의 배후라고 비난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이란을 비난한 이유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네타냐후는 하마스에 이란의 지원이 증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을 이란이 이 지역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데 개입한 또 다른 사례로 보고 있습니다. 둘째, 이번 탈출을 주도한 무장단체 후티 반군은 이스라엘과 갈등을 겪은 전력이 있으며 이란과 우호적인 관계를 보여왔습니다. 이는 이란의 개입에 대한 네타냐후의 주장을 강화합니다. 셋째, 후티 반군의 지도자 압둘 마이너스 말리크 아티에는 홍해에서 이스라엘 선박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러한 위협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해양 안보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화물선 갤럭시 리더 나포 사건에 이스라엘의 대응은 단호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후티 반군의 위협에 물러서지 않고 이 지역에서 자국의 이익을 보호하겠다는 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일본의 해운 및 무역에 미치는 영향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송에 차질이 생기면 상품 배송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공급망이 영향을 받으면 수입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홍해를 통한 운송이 너무 위험하거나 불가능해지면 일본 기업들은 희망봉을 통해 우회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압류는 일본의 해운과 무역에 골칫거리가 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화물선 나포에 따른 일본 자위대의 동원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불법 복제 방지법을 발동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법이 이 특정 사건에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소말리아 연안에서 해적 행위를 막기 위해 고안된 이 법을 후티 반군과 같은 무장단체에 적용하려면 몇 가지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 요점으로 넘어가면 자위대의 활동 범위가 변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본이 홍해에 자위대를 동원하기로 결정한다면 인도주의적 지원과 비전투적 지원을 제공하는 일반적인 역할에서 큰 변화가 될 것입니다. 후티 반군과 같은 무장단체에 얼마나 관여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마지막으로 외교적 측면이 있습니다. 일본은 중동 국가들에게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며 사태 해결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후티 반군과 직접 협상할 수 있는 외교력이 없기 때문에 다른 국가들의 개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승무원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후티 무장단체의 일본 화물선 납치와 그에 따른 거액의 금전 요구는 일본과 이스라엘 모두에게 어려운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이스라엘 총리는 이란이 이번 압류의 배후라고 비난하고 있지만 일본은 외교적, 군사적 제약으로 인해 선택의 여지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 위기가 계속 진행됨에 따라 승무원의 안전과 일본의 해운 및 무역에 미칠 잠재적 영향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후티 무장단체는 어떻게 화물선 갤럭시 리더를 나포했나요? 후티 무장단체는 러시아제 수송 헬기로 침투하여 화물선 갤럭시 리더를 나포했습니다. 그들은 승무원을 제압하고 선박의 확성기를 통해 친팔레스타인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 선박은 예멘의 호데이다 항구에서 서쪽으로 팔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홍해 남부에서 나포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해운 항로의 보안과 글로벌 해상 무역에 미칠 잠재적 영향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압수된 선박에는 어떤 종류의 차량이 운송되고 있었나요? 압수된 선박에서 운송 중인 차량은 제공된 정보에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후티 공습군이 함선의 확성기를 통해 친팔레스타인 성명을 발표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는 주의를 끌고 동맹국과 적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전략적 행동이었습니다. 홍해 해상 운송 중단이 글로벌 해상 무역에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영향은 무엇인가요? 홍해 해운이 중단되면 전 세계 해상 무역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홍해는 일본 기업의 핵심 운송로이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일본의 공급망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 선사들은 작년에 홍해를 여러 번 횡단했습니다. 운송이 중단되면 희망봉과 같은 대체 경로를 이용하려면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는 상품 흐름에 영향을 미치고 국제무역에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의 주제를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화물선 갤럭시 리더가 홍해 남부에서 후티 무장단체에 나포되었습니다. 둘째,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이란이 나포의 배후라고 주장하며 하마스에 대한 이란의 지원이 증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셋째, 홍해 해상 운송에 차질이 생기면 전 세계 해상 무역, 특히 일본 기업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넷째, 일본은 관련 국가들에게 후티 반군의 선박 석방을 촉구하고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는 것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이번 주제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